지난 삼십 일 기념관에서 광운대학교 교수학습센터가 주관하는 제이백삼십오 회 학습법 워크숍인 기억과 학습, 당신은 어떻게 공부하고 있습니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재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워크숍은 김난희 교수가 진행했으며 나의 기억과 학습을 공유해보고 학습 효과를 높이는 조절 유형을 살펴본 뒤 메타인지 학습 전략에 대해 살펴보는 순서로 이어졌습니다. 먼저 자리에 참석한 광운인을 대상으로 서로의 학습 고민과 성공학습 노하우에 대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학습 효과를 높이는 조절 유형은 세 가지로 인지조절과 동기조절, 그리고 행동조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중 가장 효과적인 학습법으로 인지조절에 해당하는 메타인지 전략을 소개했습니다. 메타인지 학습 전략은 총 네 가지이며 말하면서 공부하기, 배우면서 인출하기, 건강한 뇌 만들기, 성찰활동을 하기가 해당합니다. 즉, 듣기보다는 말하면서 공부하는 것과 인출학습을 반복적으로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스마트폰과 스트레스, 그리고 수면과 영양을 잘 조절함으로써 건강한 뇌를 만드는 것과 이전에 학습한 것을 성찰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다음 워크숍은 시험 대비를 위해 기말고사 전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학습법 특강 주제가 기억과 학습이었습니다. 어, 이 학습법 특강은 학생들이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어떤 조절 유형들을 이해하고 이론 기반에서 자기만의 학습 전략을 좀 잘 활용해서 공부할 수 있는 어, 능력을 갖추기를 기대를 합니다.
이번 워크숍은 광운인에게 더 효율적인 학습법을 제공해주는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앞으로도 광운인의 학습에 도움을 주는 자리가 계속해서 마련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KWBC 권서아입니다.